네, 안녕하세요. 네, 지금부터 구로 한솔 리더스 학원 중학교 2학년 역사상 한끝 실력 문제와 개념 문제 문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 풀었을 리가 없지요? <laughs> 시간이 없었죠.
요.
맞아요. 네, 여러분들 선생님 강의 잘 들어주면서 문제 풀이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문제집 풀이는요, 58부터 61까지입니다. 쌤이 이나리한테 아까 프린트 잠깐 받았는데 이게 아마 학교 시험 범위가 전부라면은 여러분들 아마 시험 범위가 고려의 성립, 후성국 통일까지 갈 것 같아요. 쌤 생각엔 아마 여러분들 아마 문제집 따지면요, 우리 시험 범위가 아마도 우리 문제집에 62, 63까지 나갈 것 같습니다. 쌤이랑 내일 한 내용까지 여러분들 시험 범위에 해당될 것 같아요. 쌤 생각엔 아마 여기까지 안 나갈 것 같은데.
많아요.
사실은 더 나갈 것 같아요. 쌤 생각엔 아마도 원래 작년 시험 범위에서도 원래 우리가 시험 범위가 6까지 나갔었거든요. 우리 문제집에 68까지 나갔습니다. 68까지. 그래서 아마 네, 국사는 원래 많았어요. 작년 시험 범위도. 그렇기 때문에 세계사 물론 이번에 엄청 많긴 하지만 아마 국사 시험 범위도 쌤 생각에 아마 고려의 4회까지 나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내 세계사 많잖아요.
그래서 우리 문제집에 68, 69까지 아마 나갈 거라 생각 한번 여러분 예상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공지하겠습니다. 우리 내일도 사회, 이 시간에 또 배우겠죠? 그래서 선생님이 내일 수요일 이 시간에도 마찬가지로 9시에 세계사 여러분들 로마 찍어 드릴 것이고, 그 다음에 우리 오늘 내일 숙제인 고려의 그 발전, 고려 성립과 통치자의 정비, 우리 문제집 64, 65, 67, 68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또 문제 풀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험 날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37일 남았어요. 윤정이 생일 37일 남았어.
나 내일 생일인데?
<laughs>
네, 내일 생일이랍니다. 네, 우리 강현정의 생일빵 열심히 하기 위해서 몸 단련 꾸준히 해주도록 해주세요.
생일빵 때리려면 생일 선물 줘야 돼요. 그거 알아요? 주고 때려야 돼요.
네. 그런 게 어딨나요?
비싼 거 줘요, 비싼 거 많이 때리려면.
선생님 어쨌든 몸 단련할 거예요. 자, 우리 선생님 아까 저희 수업 시간에 좀 하다 좀 말았죠? 우리 같이 하도록 할게요. 우리 꼼꼼 개념 문제, 우리 58쪽의 내용입니다. 58쪽 우리가 문제 3번부터 하면 되겠죠? 3번 1번입니다. 양길은 세운 나라가 바로 북원이고요. 기원은 죽주, 원주가 이는 상주인데 이렇게 배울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사실은.
이런 것도 배워? 이런 것도 배웠어요, 저희.
알았죠? 그렇게
태영아, 너 글씨 이상해.
뭐 시간 이상해, 뭐.
아니, 글씨.
아, 진태영이 알아볼 수가 없어요.
대박.
진태영아, 글씨 이쁘게 써달라고 합니다. 네, 차명의 권위가 들어왔어요. 사실 근데
선생님부터 제대로 쓰고 가래요.
글씨라고 하면 우리 학원에 또 차명도 만만치 않지요?
아닌데요. 이게 저보다 못생겨. 이거 필기.
아니에요. 우리 학원에 글씨를 가장 잘 쓰는 사람은 사실은 강현정이랑 고윤정이 가장 잘 쓰는 것 같아요.
나를 잘 쓰는데?
나래는 조금 좀 본받아야 돼요. 그래도 좀 부족합니다. 네.
윤정아 기분 안 좋아 그래도?
근데 기분이 왜 안 좋아?
아유, 그래. 이렇게 웃는 얼굴. 선생님 보면 이렇게 여러분들 기분 좋아지지 않나요? 김선호?
기분 나빠요.
진태양아! 기분 좋아지죠?
나빠져요.
뭐 나빠져요, 이런. 아유, 정말 대단하신데. 4번입니다. 육두품은 뭐에 대한 불만이 많았나요? 무슨 제도? 그래, 골품제.
골품제.
문제 너무, 너무 어렵지 않죠? 무슨 말이야? 문제 쉽죠?
쉽죠?
5번 1번! 맞는 말인가요? 육두품이 군대가 있어? <laughs> 뭔 말이야? 아니죠. X. 2번. 호족들은 세금을 거두었다. 맞아요. 그러니까 왕이 거둬야 될 세금 지네가 다 걷는 거야.
나빴네.
그죠? 기분 나빴죠?
천아!
기현이 불량배예요.
정신 좀 차려.
자, 이 말 잘 보세요. 신라와 육두품과 진골 세력이 연합하여 다스렸다. 맞나요?
아니.
진골이 아니고 누구예요? 진골이 아니고 누구예요? 호족이죠, 호족. 6번. 신라 말에는 불교의 세력인 종파. 무슨 종파? 무슨 종파?
선조.
그렇죠, 선종. 2번. 신라 말에 경주가 안 중요하다가 하는 설 뭐라고 합니까?
홍주대리사.
그래. 아이고, 이제 드디어 강연정 입을 열기 시작했어요. 아주 훌륭해요. 이렇게 해야죠. 7번. 견훤은 어디에서? 견훤은 전주였지, 전주. 옛날에 완산주로 불렸대.
완산주.
완산주에서 뭘 무슨 나라 만들었나요?
후백제.
견훤은 전라도 사람이에요. 전라도 후백제. 궁예는 우리 아까 여러분들 그림 그렸죠? 네, 송악.
후고구려.
지금의 송악은 지금 도시가 어디라고요? 두 글자로 어디?
개.
개성. 그쵸. 송악 같은 말은 개성이에요. 그래서 어디, 뭘 만들었다? 후고구를 만들었습니다. 자, 8번. 견훤은 신라 왕조 출신이래. 맞나요?
아니요.
아니죠. 견훤이 아니라 누구야? 아까 선생님 말했었지. 누가 옛날에 신라 왕조 출신이었어서 말했었지? 영장아 기억나? 견훤이 아니라 누구였죠?
우리
맞아. 견훤이 아니라 궁예가 옛날에.
궁예가 왕족 출신이었어요?
그래, 옛날에 왕의 아들이었는데 도망갔잖아.
선생님, 농.
농민 아들은 견훤이야. 네. 2번. 궁예는 송악으로 천도하고 국호를 말지 태봉 고쳤다. 아, 여러분들 이거 문제 좀 어렵죠? 답 아니에요.
이거 뭐지?
송악이 네, 아니에요.
왕건이죠, 왕건. 아니에요?
철원으로 볼 거예요, 철원. 철원이 여기 강의 하나도 없어요.
태봉이 선생님 글씨죠.
<laughs> 철원. 글씨 안 보이죠? 아, 미안해요. 아이고, 아이고.
글씨였어요? 그림인 줄 알았어요.
또 말해줘야지, 민경아.
윤정아, 미안.
네, 윤정아 미안. 철원이라는 땅이에요. 3번입니다. 최치원은 진성여왕한테 사위경을 건의한 적 있어요, 없어요?
써요.
있어요. 근데 받아줬어, 안 받아줬어?
안 받아줬어요.
그래요. 그 당시 진성여왕이 굉장히 나쁜 왕이었어요. 제대로 미쳤죠?
이렇게 사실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요. 자, 우리 그다음 문제, 우리 숙제가 61쪽까지였었는데 사실 문제가 별거 없어요. 문제가 쉽습니다, 여러분들. 중요한 문제 몇 개 없어요. 선생님 알려드릴게요. 1번이 몇 번일까요? 자, 옳은 거 고르는 겁니다. 옳은 말. 신라 말상은 왕권이 강화야, 약화야?
약화.
약화죠. 몇 번이에요, 여러분들?
1번.
에이, 상대등의 권한이 아니라고. 상대등의 왕권이랑 다르잖아. 몇 번일까요? 1번에 4번입니다.
4번.
4번. 그래, 진골이 싸웠잖아. 대표적으로 우리 아까 무슨 난이 있었지? 적어주세요. 무슨 헌창의 난?
김헌창.
김헌창의 난. 자, 김헌창 성이 무슨 씨야? 김씨야. 옛날 신라왕 무슨 씨였기 때문에 김씨였잖아. 그렇죠? 자, 2번. 자, 무열왕의 어린 마지막 왕이었대요.
혜공왕.
혜공왕. 한번. 자, 현상이 아닌 것은, 자, 문제 되게 쉬워요, 여러분들. 중요한 문제이기도 하면서 참 쉬운 문제입니다. 신라말의 상황이 아닌 것은이 아니라 이 문제의 해선상이 아닌 걸 고르는 거예요. 문제가 조금 까다롭긴 해요. 몇 번일까?
3번. 5번.
<laughs> 답은 1번인데요.
왜요? 이거 노극부화 나왔는데 여기.
자, 이 왕이 무슨 왕인 줄 알아? 잘 봐봐.
이 경덕왕 노극부화요? 여기 나왔는데.
자, 봐봐. 첫 번째 밑줄. 어린 나이에 왕이, 우리의 오른 왕이 누구였어? 무슨 왕이었어?
혜공왕.
그래, 이 왕은 혜공왕이에요. 혜공왕 시절을 고르는 문제인데, 1번은 무슨 왕이야? 방금 말했지?
경덕왕?
경덕왕이에요. 그래서 답이 1번이에요. 문제가 조금 까다로운데 중요하긴 합니다. 4번. 너무 쉬워서 이런 문제 나오지도 않아요.
장보고.
장보고 5번. 5번 넘어갑니다, 바로. 자, 5번 문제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알아주셔야 돼요. 김헌창의 난, 장보고의 난. 이거 무슨 사건이에요?
4번.
그렇지, 4번. 왕 하려고 서로 싸우는 거잖아. 중앙에서 벌어진 왕의 관련된 사건이에요. 자, 그럼 문제. 장보고의 난은 지방이야, 서울이야?
지방.
지방이 청해진, 지방에 있지. 근데 왜 지방이랑 서울이랑 관련이 있을까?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여기 학교 프린팅에 있는데, 장보고가 자신의 땅을 왕의 부인을 결혼시키려고 이렇게 막 주선을 합니다. 그 나중에 왕이 안 받아줬다. 그래가지고 장보고가 열받아서 나중에 반란 일으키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장보고가 자기는 왕이 오르는 게 아니라 자신의 딸이 왕한테 시집 가려고 했었는데 그걸 마지막에 왕이 거절함으로써 반란이 일으키게 됐던 그런 요인이 생긴 거예요. 알았죠? 사실 그 장보고의 난은 원래는 중앙에 관련이 있습니다. 6번 문제입니다. 너무 쉬운 문제예요. 중요해요. 이런 문제 나올 확률이 되게 높아요. 쉽습니다. 몇 번일까요? 신라가 왕권 강화, 왕권 약화?
4번, 4번.
아이고, 이렇게 틀린, 4번이죠. 그쵸, 맞아요. 그렇지. 가니까 왕권 돼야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왕권 강화 어디다 갖다 붙입니까? 안 돼요.
7번 문제입니다. 자, <laughs> 문제 좀 어렵다. 자, 사실 아까 우리가 개념 문제 했었는데 상주를 근거했던 사람은 원종과 애호 5번이에요.
5번이죠, 5번.
배경 설명 그냥 조금만 한번 읽어주세요.
어려워.
네. 그게 뭐 비중있는 문제 아니었습니다. 8번 문제! 조금 여러분들
이거 배운 적 있어요, 이런 걸?
배운 적은 없는데 풀 수 있는 센스 문제예요. 성격이 다른 거. 사실 이런 문제 여러분 나중에 고등학교 때 많이 풀어보는 문제이기도 합니다.
3만.
오케이. 왜 3번일까?
그래, 이거 다른 위치에서 본 것 같은데. <laughs> 이거 김원창 여기서 보고 다른 거 여기서 봤는데?
맞아요. 오케이. 그렇게 해도 맞아요. 자, 무슨 어떻게 푸는 줄 알아? 봐봐. 1번, 2번, 4번, 5번 이거는 누구의 반란이야? 이거 누구 반란이죠?
신라 말기 봉기 세력이에요.
그렇지. 이거 농민봉기야. 농민들이 반란 일으키는 건데 3번 이건 누가 반란 일으키는 거야? 김헌창, 김씨네? 이건 누구 반란이에요? 김헌창. 이건 귀족이잖아, 귀족. 귀족의 반란이야. 그래서 성격이 다른 거예요. 자, 쌤이 문제 하나 내볼까? 선생님이 잠깐 약간 딴소리인데요. 잘 들어보세요. 다음 중 성격이 다른 하나를 고르시오 문제가 있습니다. 1번 차민경, 2번 고윤정, 3번 현희진, 4번 김선호, 5번 김현. 정답 몇 번?
차민경, 나만 특별하지.
아, 이거 두 갠데, 두 갠데. 이거 두 갠데, 김선호랑 김현.
아, 다 두 개예요?
야, 아니, 딱 차민경, 차민경,
이거 두 갠데,
알았습니다.
차민경.
김선호랑 김현.
선생님이 <laughs> 오답에 주에서 바꿀게요. 이날에.
차민경.
정답 몇 번이에요?
4번, 4번, 4번.
특별한 거, 차민경.
왜 4번이죠?
쌤은 달라요.
왜 달라요?
쌤은 다 보고 다른 애는 다 천재.
아, 그렇죠. 맞아요. 아, 김선호, 아니, 이런 의미 아닙니다. 어떤 의미냐면 바로 이런 문제예요. 성격이 다른 것은. 자, 다음 중 남자인 것을 고르는 문제, 이렇게 물어보는 게 아니라, 다음 중 어떤 게 다르니, different 하니라는 문제, 이렇게 여러분들이 앞으로 많이 풀 거예요. 이게 가장 여러분들 어려운 문제에 속합니다. 고등학교 3학년까지 계속 문제 많이 풀 텐데, 이런 문제 조심해서 풀어주세요. 알았죠? 아유, 넘어가겠습니다. 우리 문제집이 60쪽입니다. 9번 문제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김선호 미안해요. 김선호. 김선호 굉장히 훌륭한 사람이에요. 그래, 제발 김선호야.
마음에 없는 소리 하지 마요.
고윤정이랑 차민경 홈페이지 가가지고 나는 아이크 이거밖에 안 돼. 내 순 이런 홍보 좀 그만 좀 하세요. 김선호야, 자기를 깎아내리는 글입니다. 아니, 김선호. 아직까지 그런 강현정한테 강신 요즘 이렇게 화나 있나 이렇게 카카오스토리에 쓸 필요가 있나요? 어? <laughs> 9번 문제.
영이 넌 모를 거야.
자, 9번 문제. 진짜 여러분들 9번 문제 조금 여러분들 버려주세요.
미안해. <laughs> 아니, 무전해.
이런 문제 어려운 문제 안 나올 겁니다.
답은요, 4번인데요. <laughs> 이렇게 문제가 <laughs> 어렵진 않아요. <laughs> 이해해주세요. 넘어갈게요. 10번입니다.
최치원, 최치원.
오케이! 사람 이름 알아주셔야 됩니다. 최치원이 진성왕한테 10개를 바쳤다고 해요.
왜 이렇게 발음 안 돼요?
50조라고 해요.
최치원? 최?
최치원.
최?
최씨예요, 최씨. 이 당시에 최씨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이 당시 신라에 삼최라고 해가지고 3명의 천재가 있었대. 바로 첫 번째가 사람이 최치원, 쓸 필요 없어요. 최승우, 최엄위라고 하는데 이 사람 중에서 이 사람은 나중에 후백제를 가고 이 사람은 그냥 있고 그 다음 나중에 고려를 도와줍니다. 나중에 다 흩어져요, 천재들이. 약간 재미있는 그런 상황이죠. 예, 얘네 세 명 모두 육두품이었기 때문에 그 당시 마지막에 그런 나라에 반란을 일으켰던 그런 세력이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11번입니다. 몇 번이죠? 11번에 몇 번? 육두품이에요, 육두품. 몇 번일까요?
2번.
틀렸어요. 정답은 자, 3번입니다. 왜 그럴까요? 뭐가 답이 아니죠? 니은 봐주세요, 니은. 서울에서 싸우는 애들은 육두품이 아니야. 서울에서 누가 싸워, 서울에서? 이? 서울에 호족이 있다고?
진골, 진골.
그래, 진골귀족이라고요. 서울에서는 진골귀족이 싸우는 거지 호족이 지방에서 싸우는 거예요.
새로운
호족을 도와주는 게 바로 육두품이니까.
사회가 세워.
새로운 사회. 나라가 망하고 새로운 사회가 만들어져가지고 유교를 중시하는 사회, 풍수지리 사상을 중시하는 사회, 이걸 계속 강조했던 거예요. 알았죠? 11번에 3번. 잘했어, 연정아. 12번 문제, 기명 문제네요. 자, 이거 12번 문제는 약간 조금 중요하긴 해요. 근데 문제 풀 수 어려운 문제는 아닙니다. 호족이에요, 호족. 호족은 힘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있는 거.
있어요. 지방에 힘이 있는 애들을 말하는 거죠. 몇 번이에요? 문제 쉬워요.
1번, 1번.
에이.
4번.
2번.
4번. 자, 당나라 유학 갔다 온 애들은 뭐야? 얘들 호족이 아니라 뭐라 불러?
진골.
머리 좋은 애, 에이, 무슨 진골이야.
육두품.
육두품이죠. 그래서 정답이 12번에 4번이에요. 자, 13번 문제입니다. 자, 문제 쉽다. 스스로 성주와 장군을 칭하는데 이거 뭘 말하는 거야?
호조.
호족이죠. 몇 번? <laughs> 2번.
2번.
문제 쉽죠? 14번 넘어가겠습니다. 중요한 문제예요. 신라 말의 사회를 앞장섰던 사람 각오를 해요. 누구 골라야 돼?
3번.
그렇죠. 3번이죠.
하고,
육두품하고 호족이겠죠. 그렇죠. 중요한 문제였어요. 14번 여러분들 꼭 기억해주세요. 15번 역시 중요합니다.
선조.
참 쉬워요. 몇 번?
2번.
2번. 설명할 게 없어요. 16번 문제. 아, 미안해요. 이런 문제 <laughs> 조금 해볼까? 그래. 문제 이렇게 어렵게 안 나올 것 같진 않은데 기억 봐주세요. 맞나요? 선종 구산 맞나요?
맞아요. 전통적인 권위를 무정해가지고 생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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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 신악하게 말했던 사람이 맞나요? 선종은? 맞아요. 그 다음에 호족과 환영받는 거 맞나요? 틀리나요? 맞아요. 기역, 디귿, 니은입니다. 자, 니은 봐주세요. 경전과 교리, 교. 니은 무슨 종이에요?
그 교정.
교종. 리을. 신라 통일을 크게 발전하였습니다.
왜?
의상대사. 이게 바로 교종이에요. 그래서 기역, 디귿, 니은이 있는 거. 몇 번? 3번. 자, 빨리 하겠습니다. 7번 문제입니다. 자, 바로 답 나옵니다. 강현정. 산과 물이 흐르는 모양으로 설.
산수질, 아니, 뭐야, 풍수지리설.
오케이.
산수지리가 뭐지? 들어본 것 같은데, 어디서?
풍수지리설.
산수지 들어보지 않아?
18번. 자, 18번 좀 중요하네요. 기역, 선종이 진골귀족이 지지? 아, 뭔 소리야. 틀렸죠? 진골이 아니고 뭐라고 바꿔야 돼요?
뭐지.
호족. 니은은 맞나요? 맞지요? 디귿, 경주의 중요성? 에이, 뭐야. 경주가 아니죠.
지방.
지방이죠, 지방. 맞는 말 몇 번? 몇 번? 니은과 리을. 몇 번? 4번.
이거 설명했는데 미래, 그쵸? 이거 36억 5천만요.
네, 맞아요. 네. 이거 잘 모르겠어요. 자, 19번입니다. 아, 문제 진짜 어렵다. 19번 문제 절대 안 나옵니다, 여러분들. <laughs> 19번 답은 2번인데요. 이런 문제 여러분들 몰라도 돼요. 20번 문제입니다. 이 가 무슨 나라일까요? 가는 후고구려.
후고구려.
자, 연정아, 연정이 나는 무슨 나라일까? 옛날에 이 나라 위치가 어느 나라였었어?
후백제이지, 후백제.
당구백제겠죠?
네가 연정이냐?
그래, 연정이 때 말할 기회를 좀 줘라, 민경아.
이거 후신라요?
자, 그러면 문제 봐주세요. 문제 조금 어려운데 <laughs> 다 몇 번 나오는지 알아요? 2번 봐주세요, 2번. 자, 나나라 후백제 건국자는 신라의 왕족 출신이었다. 맞나요?
아니요.
틀렸죠. 나를 뭐를 바꿔야 돼?
가.
가로 바꿔야겠지. 견훤은 평민이에요. 정확히 호족 출신이었다고 보면 됩니다. 21번 문제입니다. 옳지 않은 것은 여러분들 몇 번? 문제 중요합니다, 이거. 사실은 좀 짜증나는 문제긴 하네요.
모르겠네요.
아니에요. 잘 봐주세요.
디귿, 디귿.
모르겠네요.
그렇지, 지금! 장보고의 나는 육두품이야?
아니요.
아니야. 누구에 대한 불만이야?
동인.
<laughs> 아까 열심히 대답 잘하던데. 농민이 아니라 서울. 누구?
진골.
그래. 진골 세력에 대한 불만이잖아. 진골 귀족에 대한 불만. 연정 이 단어 쉬워요. 그쵸? 잘 찍으면 답이 나와. 그치? 22번 문제. 아, 문제 어려워요. 여러분들 정답 1번입니다. 자, 서술형 1번 문제 중요합니다. 꼭 같이 여러분들 같이 풀 거예요. 자, 같이 하겠습니다. 기역은 선종의, 다시 말해버렸네. 기역, 교종의 반대죠. 뭐예요, 기역은?
선종.
선종. 니은은 뭐예요? 무슨 설일까, 이거?
풍수지리.
풍수지리설.
풍수지리설. 오케이.
자, 환영받았던 이유 어떻게 하면 될까?
기역은 아무나 다 왕이 될 수 있으니까 그렇고 니은은 지방에 있으니 지방의 중요성.
그렇지! 정답이에요. 자, 같이 쓰겠습니다. 자, 선종은 누구나, 쉽게 말해서 누구나 부처가 될 수 있다고 해서 누가 좋아한 거라고?
호족하고 농민?
특히 그냥 호족만. 호족이 환영하였고, 니은은 자, 다시 연정이만 지방을 좋아하는 거야? 아니면 서울을 좋아하는 거야? 풍수지리설은 지방을 좋아하는 거지?
지방.
그래서 풍수지리설은 어디의 권위를 부정한다고? 서울이야 지방이야? 부정하는 거야. 싫어한다는 거니까. 그렇지. 서울의 권위를 부정하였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디 좋아하는 거라고? 지방을 선호하는 거라고. 김선호의 선호 그런 뜻은 아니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수고 많았고요. 우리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내일 시간부터 우리 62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았습니다. 내일 건강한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